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안녕하세요, 투덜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 채널에서 몇 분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왜 지우개로 램을 지우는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램을 지우개로 지우는 상황은 주로 접촉불량이 발생했을 때 많이 하게 돼요. 이 접촉불량이라는 건 여기 램이 있는데 이 램의 단자 부분에서 많이 발생을 하죠. 이 램의 단자는 도금이에요. 이게 비싼 램일수록 금의 함량이 높고 가격이 쌀수록 금의 함량이 낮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램 같은 경우 이제 접촉불량이 주로 발생하게 되는 이유가 이게 이제 램 슬롯과 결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작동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이 흔히 하는 말로 쩔어요. 쩔어서 접촉불량이 발생하게 되죠. 음, 좀 유식하게는 여기에 이제 산화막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접촉불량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램에 발생한 접촉불량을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요 램에 꽂혀져 있는 상태에서 윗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기만 하셔도 돼요. 요렇게만 하셔도 거의 램 불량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해결이 됩니다. 두 번째는 요걸 빼서 다시 꽂거나 아니면 빼서 이렇게 손으로 문지르거나 아니면 요런 지우개로 문지르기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만 하셔도 램 불량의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해결이 돼요. 지우개로 하는 방법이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방법이 이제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는 요런 접점 세정제를 사용하는 거예요. 접점 세정제에 보면 정밀기기 및 첨, 첨단기기, 전자장비의 접점 부활 또는 세척을 위한 용해 증발형 강력 세정 세척제라고 되어 있어요. 쉬운 말로 해서 접점에 산화막 같은 걸 생긴 걸 증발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가장 무식한 방법인데 그냥 바꾸면 돼요. 가장 무식한 방법이죠.
그러면 이렇게 램을 접촉불량이 벌어졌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왜 꼭 저희는 지우개로 지우고 접점 세정제를 뿌리느냐, 이걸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린다면, 첫 번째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흔들거나 빼거나 빼서 다시 꽂거나 손가락으로 문지르는 거, 이거보다도 더 확률이 높은 방법은 지우개로 지우고 접점 세정제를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 퍼센트라도 더 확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 저희는 컴퓨터 가게예요. 그 말은 곧 수리를 해주고 돈을 받는 입장이에요. 수리를 해주고 돈을 받는 입장에서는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컴퓨터가 안 돼서 수리기사를 불렀어요. 그런데 그분이 오셔서 어? 삐삐삐 소리 나네? 램 접촉 불량이네. 에이, 이런 거요. 그냥 이렇게 손을 한번 흔들어가, 아니 저기 손으로 이렇게 쓱 문질러주고 꽂으면 돼요. 어? 봤죠? 되죠? 그러고 이만 원 받는 사람과 어? 삐삐삐 접촉 불량이네? 제가 혹시 모르니까 램 접촉 불량일 수 있으니까 지우개로 지워드릴게요. 그리고 램 슬롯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접점 세정제 뿌리고 그렇게 해서 예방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이구 먼지도 많아서 다음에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예방을 위해서 먼지 청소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먼지 청소까지 딱 해드리고 이만 원 받는 사람과, 여러분들은 어느 분에게 컴퓨터를 맡기고 싶으세요? 저라면 당연히 두 번째입니다. 제가 이만 원을 받았지만 이만 원에 대한 값어치를 그냥 램 한번 손으로 쓱 문지르고 끝나는 값어치와 지우개로 지우고 접점 세정제 뿌려주고 먼지 제거까지 해주는, 그렇게 해주면 똑같은 이만 원이지만 값어치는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서비스를 제공하고서 나중에 또 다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까지 해주는 게, 그게 서비스 기사로서의 당연한 도리인 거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생각을 해본다면, 자동차가 내가 펑크가 났어요. 그래서 카센터에 갔더니 카센터 사장님이 어? 이거 볼트 바뀌었네? 볼트 하나 쑥 빼고 지렁이 하나 딱 꽂아주고 어 대슈 이만 만 원 줘요? 이러는 사람과 어 볼트 바뀌었네? 볼트 빼고 지렁이 꽂아주고 어 다른 바퀴는 혹시 문제가 없는지 제가 에어 넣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어 다른 바퀴는 다 멀쩡하네요. 만 원만 주시면 돼요. 이러는 사람과, 여러분들은 어느 분에게 차를 맡기고 싶으시겠어요? 카센터 사장이라면 당연히 두 번째가 다시 또 찾고 싶으신 사장님일 거예요. 내가 돈을 받았고 내가 컴퓨터 가게 기사로서 돈을 받았으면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거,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최상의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최상의 예방 조치를 해드리기 위해서 지우개로 닦고 접점 세정제까지 뿌려드리는 겁니다. 그 원가 당연히 차이가 나죠. 시간 당연히 차이가 나죠. 하지만 돈은 받았으면 그만치한, 그만한 값어치를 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컴퓨터 수리를 받았는데 그만한 값어치를 못 받았다고 생각하면 돈 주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이유를 얘기 드렸고요. 이 두 가지 이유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다, 그렇게 생각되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잘라, 잘라, 그냥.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눌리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